프로미스나인 지원이랑
트리를 저희가 꾸미기로 했어요. 하게 생겼어. <laughs>
이걸 여기 뽑아야지, 이걸로.
야, 너나 잘 펴줘. 이거 봐, 여기 다 등성하지? 야, 그건 다는 거 아니야. 뭔데 이거 다는 거야, 이거?
너 나랑 찍은 옛날 사진 없어?
어디까지 옛날로 가야 돼?
완전 옛날? 이게 무슨 나야! <laughs> 난지 몰라봤어. 한 1년 반 정도 절교한 적 있어?
그렇게 오래됐다고?
꽤 오래 했어. 내가 널 얼마나 기다렸는데, 지원아.
진짜?
하나, 둘, 셋. 안녕 식구들, 시안입니다. 좀 겨울에 약간 변화를 주고 싶어서 앞머리를 잘라봤는데 언제 없어질지 모르는 나의 앞머리. 좀 어려 보이나요? 식구들, 이제 곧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 모레 프로미스나인 지원이랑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기로 했는데 트리를 저희가 꾸미기로 했어요. 저희 집에서 하기로 했으니까 제가 고속터미널에 있는 화훼상가에서 트리랑 예쁜 오너먼트들을 좀 구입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같이 보러 가려고 했는데 지원이 만나는 날이 영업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미리 사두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요즘 아주 잘 먹고 있는 콜라겐 젤리 스틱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짜잔! 두두. 피부 관리도 중요하고 바르는 것도 중요한 만큼 좀 먹는 것도 솔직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국내 최초로 NMN과 콜라겐을 배합한 슬로우 이너뷰티 젤리 스틱인데요. 이너뷰티로 아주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제가 이너뷰티로는 요거 유산균이고 대장사랑, 그리고 이렇게 젤리 스틱, 이게 젤리 형식으로 되어 있는 스틱이라서 운동하러 갈 때도 그렇고 필라테스 하러 갈 때도 그렇고, 저는 근데 사실 자기 전에 먹는 걸 조금 추천드리는 게 자는 동안에도 어쨌든 콜라겐 충전에 굉장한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NMN 브로콜리 추출물이 들어간 천연 유래 저속노화 성분이라 매일 하루에 한 팩을 콜라겐도 챙기고 건강도 같이 챙길 수 있는 그런 젤리인 거죠. 피부 속까지 스며들 수 있는 정말 초저분자 콜라겐을 사용해서 하루 종일 피부가 뭔가 탄탄하고 촉촉함을 유지할 수가 있다. 이거 어떤 맛이냐면 리얼 포도로 들어가가지고 진짜 맛있고, 일단은 제로 슈가라서 우리가 부담 없이 먹기 굉장히 좋은 거죠. 이게 주토피아 2 이번 이제 개봉하잖아요. 주토피아 에디션도 이게 나왔대요. 여러분도 데일리 콜라겐 젤리 스틱 올리브영 앱 온라인에서 만날 수 있다니까 식구들을 한번 봐주세요. 알겠죠? 그럼 저는 준비를 다 하고 트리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gasps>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너무 예뻐. 와. 오늘 제 시안입니다. 너무 예쁘다. 사이즈 딱 이 정도가 좋지 않을까요? 저희 이거 트리 사이즈 여기 앞, 맨 앞에 있는 거. 이거? 이거 예쁘죠? 약간 레드와 골드의 조합. 그리고 중간에 이거 하나랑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예쁠까? 일단 이렇게 사고 중간중간에 예쁜 게 있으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세요. <gasps> 너무 예쁘다. 곰돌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헐, 미쳤다. 귀엽죠? 쿠키맨, 나 어렸을 때 쿠키맨 겁나 했었는데. 아, 쿠키런, 쿠키런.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트리 밑에다가 이렇게 장식해놔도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이거랑 막 선물 박스 이런 거랑 요거랑
응. 요거랑 요거랑.
요거 하나 이렇게 주세요.
응. 그렇게.
네.
그건 7,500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트리 할 때는 귀찮은데 그래도 해놓고 나면은 기분도 좋고 약간 연말 느낌 날 수 있으니까 식구들도 연말을 한번 좀 풍족하게 보내보세요, 식구들. 아주 보는 눈도 즐겁고 재밌습니다. 트리 말고 리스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이런 거 해도 예쁠 것 같아요. 간단하게 그냥 문 앞에 걸어두는 느낌으로. 이것 봐. 이거 핀란드에서 온 진짜 좀 비싼 그런 거래요. 너무 예쁘다. 아마. 야, 박지원 보고 있냐? 니랑 파티하려고 내가 지금 이러고 있다. 트리 꾸미는 거 준비하시는 식구들 진짜 여기 꼭 와보세요. 정말 종류 너무 다양하고 너무 예쁜 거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인사하고 있어, 식구들한테.
안녕 식구들, 프로미스나인 지원입니다. <laughs>
잠깐만 얼굴 점검 좀 할까?
잘 나온다 이거 카메라.
그치? 또 지 얼굴에 빠져있네. <laughs> 우리의 사이를 모를 수 있는 우리 식구들과 우리 플로버들에게 2017년에 그 학교에서부터 인연을 이어와서 지금까지도 쭉 얘 숙소랑 저희 본집이랑 너무 가까워서 우리 엄마 밥도 많이 먹고 같이 심심한 노래방 가고 이제 꼴 펼치고 막 그러고 놀 때가 많았지.
천사. 맞다 맞다. <laughs> 맞아. 응. <laughs>
너 8년 차냐?
응. 우리가 그 정도 <gasps> 오래됐다.
9년 차 정도? 야, 그대로야.
근데 그대로야, 맞지?
맞지, 맞지.
어.
난 우리가 아직 22살 같다니까?
<gasps> 나도 거기 멈춰있어.
그거 멈춰있어.
변한 게 없어, 시안이는. 좀 변한 게 있다면 좀 차분해졌달까?
좀 변했어. 오, 맞아, 이거야.
차분해졌달까?
맞아.
너 왜 차분해졌어?
그냥 그런 거야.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야. 지금 많이 차분해졌지. 뭐랄까, 성숙한 여자가 되었달까.
나 어때? 나 어떤 거 같아?
너도 좀 성숙해지긴 했는데 넌 그대로야. 근데 네가 하는 브이로그 봤어. 네 짐 싸고 막 이런 거 봤어. 뭐 인도 가고 네 촬영할 때 봤고 내가 최근에 너 알바한 거, 올리브영 알바한 것도 봤어.
아, 워크돌?
어, 워크돌.
기 빨리지.
기빨려. 오! 그래서 진짜 얘 여전하구나.
야, 나도 그거 촬영하고 기 엄청 빨려가지고.
네가 말해놓고.
아무튼 오늘 뭐 트리 꾸민다고?
오늘 우리 크리스마스 파티야.
특구? 특구?
아, 특급.
야, 내가 진짜 그런 거 하게 생겼어.
<laughs> 아니, 지원이가 오자마자 저한테 트리 산 거야? 이랬더니 트리 샀지? 그랬더니 여기다가 그냥 꼽자고 귀찮다고. 그냥 <laughs> 여기다가 저희 집 대나무한테.
아니, 트리를 만들어, 그 트리를 조립해야 된다고?
맞아, 조립해야지. 너 그런 거 안 해봤니?
왜 그렇게 사서 고생을 해? 여기 트리가 있는데.
너 S지?
나 N이야.
근데 왜 그래? 감성이 없어 왜?
야,
나도 원래 평소에 나 처음 해보는 거야 지금.
N이면 감성 있어야 되니?
야, 이거 하나 해.
뭐?
크리스마스 파티니까.
아, 귀엽다.
그지?
귀엽다, 귀엽다.
야, 나 이런 것도 준비했어.
야, 여기 많이 샀어, 또. 짠.
헉, 이것도 귀여운데?
약간 괜찮네.
아, 귀엽네. 응. 어때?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워.
우리 커플 잠옷이야.
아, 커플 잠옷이라고? 커플 잠옷은 아니. 야, 근데 너 어디 갔어?
야, 그치? 와, 괜찮네.
내 적당한 사이즈로 샀어. 괜찮아. 하면 귀여워.
어? 별로 안 크네? 아니야. 야.
여기가 이게 대가 있잖아.
아.
이걸 여기 뽑아야지, 이거를.
그리고 이게 여기. 진짜 똥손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워줬으면 이걸 이제 좀 펼쳐요. 너의 손맛이 들어가는 틀이야.
야, 얘 숱이 너무 없다, 근데.
그러니까 이거 숱을 많이 좀 이렇게 펼쳐줘야 돼. 다이어트 비법 좀 알려줘, 식구들한테.
먹고 싶은 거를 먹되 매 끼를 먹지 않아. 바르다 김선생에서 그 비빔밥 뭔지 알아? 달래 간장 비빔밥. 그거를 반 개만 먹어.
반 개만 먹어 막?
스케줄 할 때는 남잖아. 반을 또 먹어, 나중에. 그 저녁쯤에.
<gasps> 그게 돼?
약간 요렇게 먹어. 보통 활동 때는 42, 3을 유지하는데
와, 42kg? 3kg?
나 키가 작잖아.
아, 맞아. 너 키 2키 142잖아.
뭐라고? 포털 사이트에는 키 좀 올려놨어.
어어.
58로 좀 그냥 올림을 해놨어 그냥.
아, 왜 자꾸 코 먹는데, 니?
어때? 야, 이거 왜 이렇게 탈모야? <laughs> 잘한 거 맞아?
탈모트리. 아니, 좀 싹싹 펼쳐봐, 지원아.
아, 얘를 좀 이렇게 해야겠는데? 위에를? 니랑 이걸 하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아씨. 잘 펼쳐봐.
야, 잘 펼쳐봐. 야, 너나 잘 펼쳐봐.
씨.
야, 너 좀 펼쳐봐. 이거 봐, 여기 다 듬성하지?
야, 니 쪽이랑 봐봐.
야, 그러네.
비교를 해봐라, 야.
야.
야! 야! 위에를 펼치라고, 위에를.
아, 맞네, 맞네.
그래, 내가 저 대나무에 걸자 했지. <laughs> 야, 다 했다, 야.
다 했다, 맞지?
어, 야, 귀여워.
맞지?
어. 야, 잘 폈다, 우리.
잘 폈지? 야, 그래.
어.
이거 괜히 이게 처음에 할 때 또 그렇게 해놓고 막상 해놓고 나니까 그거 괜찮지?
귀엽다, 귀엽다.
그렇다니까. 뭐 먹고 싶어?
야, 여기 주소 가겠니?
아야, 내가 시킬게. 야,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어. 이 새끼. 가만히 있어. <laughs>
알았어, 난 디저트를 시킬게, 그러면.
그래. 꼭 지가 살려고 하더라. 진짜 절대 못 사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사람이?
시안아. 근데 따지고 보면 내가 언니야, 그치?
내 언니.
몇 개월.
<laughs> 제가 빠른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원래 다른 사람들한테 절대 말을 안 놓는데 지원이가 우리 신고하자 해가지고 이 언니 멋있네? 일단 오너먼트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요런 오너먼트, 빨간색 레드, <laughs> 그리고 요런 오너먼트 골드, 그리고 야 이거 귀엽지?
이거
진저브레드.
오, 야, 진저브레드 맛있겠다.
야 배고파갖고 아무 말만 계속하네. 요런 귀여운 진저브레드 귀여운 미니 트리.
어? 이것도 다는 거야?
이거는 옆에다 이렇게 둘러고 했어.
아, 야, 야무지게 사왔다, 야.
그지? 맞지? 아, 너와의 추억을 위해서 산 거야, 이 자식아.
고마워. 우리 요즘 추억이 좀 서울했어.
아.
짜증나. 진짜 잡돌이 진짜 미쳤어 언니는. 아, 오자마자 헉, 앞머리 잘랐어? 차에서 내가 이게 데리러 가거든요 식구들. 오자마자 차에서 응? 앞머리? <laughs> 차에 타자마자 인사도 아니야. 내가 급하게 너무 다급해가지고 왜?
그럼 이시안 반응이 항상 왜?
아, 왜? 그거 내가 지금 여기 와서도 계속 앞머리만 이러고 있잖아 너 때문에. 왜 앞머리 왜?
앞머리 없는 게 예쁜 게 왜냐면 너는 미인이라서 그래.
그치?
미녀들은 원래 앞머리 없는 게 더 예뻐.
나는 맞아 맞아.
얼굴을 1cm라도 가리면 안 돼. 너 이마가 예쁘잖아.
그래 그래.
근데 앞머리 있는 것도 이벤트성으로 식구들이 야 한치연이 예쁘다 야.
이벤트지 이거는. 크리스마스니까.
<laughs> 아줌마처럼 엄만 줄. <laughs> 식구들도 이런 귀여운 모습 좋아하니까. 시안이 머리도 예쁘다 뭐.
이것 봐. 짜잔! 귀여운 오너먼트. 유리로 돼 있는 트리 오너먼트.
아 진짜 웃겨.
헉! 야, 이거 너무 귀엽지 않니?
야 귀엽다.
야, 귀엽지?
야 귀엽다.
귀여워 많이 샀지?
야 잘 샀다잉. 보토에 이런 게 많냐.
야, 보통 이런 거 많아. 야, 귀엽지?
와 너무 예뻐.
야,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어. 너무 귀여워.
전구를 먼저 해야 되나? 오너먼트를 먼저 해야 되나? 기다려봐. 왜? 냄새?
아!
왜?
<laughs> 야, 여기 전구에서.
<laughs> 왜?
아!
왜?
아! 뭔 냄새야? 이게 무슨 새 냄새 나지? 니네 집 반짝이로 완전 물들 것 같아. 나중에 돌돌이까지 해주고 갈게.
계속 감전되는 거 아니시나? <laughs> 근데
응? 왜?
이따 여러분 이따 여기를 주목해 주세요. <laughs>
아 귀여워. 너무 예쁘다. 우리 크리스마스 때 같이 보낸 적 많지 않아?
있지. 근데 보통 내가 너랑 논 게 거의 약간 겨울 때 많이 놀았을 것 같아, 니랑.
뭐 했지? 그랬나?
생각하면 다 항상 추워했고 네가 항상 입던 옷이 있었거든?
어. 어 뭐야?
그 트레이닝복 세트에다가 맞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야 기억력 왜 이렇게 좋아?
맞지?
근데 재밌는 추억이.
야, 그건 다는 거 아니야.
뭔데 이거 다는 거야 이거?
아, 다는 거네? 다는 거네.
새끼야. 야, 이 백곰이 얼마나 슬퍼하겠어.
진저브레드 하나 더 어딨어? 진저브레드.
아 귀여워라.
너가 딱 싹해. 둘, 셋.
하나 둘 셋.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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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귀여워.
귀엽지? 이렇게 하나, 둘, 셋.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야 발광력 미쳤다. 더 달아.
야, 지원아 너무 예쁘게 나와. 미쳤어.
너무 예쁜데?
아, 식구들 어떡해? 너무 감격적이야 나 너무. 여기 뒤에는 말 못해. 여기 뒤에 뭉쳐있는 이거는 이건 박지원이 한 거임.
어쩔 수 없어.
귀여운 거 가졌어.
아, 귀여워.
짜잔.
예쁜데? 이거 이제 내년 겨울까지 쓰겠네.
나 365일 크리스마스야. 야, 너무 예쁘다.
어머, 야,
식구들 이런 거 좀 해봐봐요. 진짜 너무 해봐봐. 식구들도 이런 거 너무 감격스러워.
우리가 대리로 해주는 거지 뭐.
너무 귀여워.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저희는 밥 먹으려고 아웃백 시켰습니다. 오, 맵다 그냥. 이거는 아웃백 투마 파스타, 오지 치즈 프라이, 그리고 스테이키. 부시야, 부시빵 무조건 먹어야 돼.
무조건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오늘 시안이가 사줬다. 시안아 고마워. 잘 먹을게.
왜 그래? 지원아?
귀여워.
우리 이거 빵 많이 먹으면 안 돼.
알았어. 빨리 먹어, 빨리.
맛있어? 너 나랑 찍은 옛날 사진 없어?
많지.
야, 좀 보여줘봐.
시안이 사진 많지. 어디까지 옛날로 가야 돼?
완전 옛날?
와, 기억나?
야, 이거 언제야?
19년도다. <laughs> 이거 뭘로 찍었대? 보여줘도 돼? 지원이 눈썹 까만 시절.
됐다, 잡혔다. <laughs> 이게 언제 2019년? 내가 그 성수동에 연습실 있었잖아. 심심하다고 네가 건대까지 왔어. 샤넬 뭐하니?
너 왜 갔지?
샤넬 뭐하니?
응.
자기 심심하다고. 그래서 건대 가서 우리가 카페 가서 놀았어.
응. 이거 괜찮다고?
응, 괜찮아. 과거잖아.
근데 나도 진짜 만만치 않게 너무 나 저때 당시에 좀 예뻐 보였나 봐.
야, 나도 영상 있어.
뭐야?
2017년.
우리 둘 다 얼굴 왜 이렇게 부었지? 언제야?
이때 비행기 탔을 때. 야, 나도 솔직히 예쁘다.
엥?
풋하다.
일본 갔을 때구나.
맞지? 우리 일본 갔을 때.
응.
이게 무슨 나야.
이게 누구야? 너잖아.
보정을 떡칠을 해놔갖고 <laughs> 난지 몰라봤어. 그냥 예쁘고 별로고를 떠나서. 야, 이게 나라고?
아니, 야, 누가 봐도 니다, 야. 아, 너무 웃기다.
내가 못 알아본 나의 얼굴. 이게 어떻게 이게 나야, 너래요?
아, 이때 항상 어플로 찍었었나 봐, 우리가.
이때 어플이 유행을 했네.
아, 진짜 웃겨.
야, 근데 나 많이 변했죠? 맞지?
너 많이 변했어.
나 많이 변했다.
응.
느낌이 다른데?
뭐가 이렇게 널 변하게 했어?
날 변하겠냐고?
응.
회사들?
그때는 무모했어. 그때는 엄청. 그렇지 않았냐? 응.
무모했고 또 없었고 이게 좋으면 바로 그냥 하는 거고 단순하고 그랬지.
그것도 없었고, 맞아. 단순하고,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날것의 느낌이나 그런 게 없어. 조심성이 많이 생기고 많이 생기고 <laughs> 철들어지.
많이 생겼어.
철들은 거야. 나는 철든 느낌이야.
뭐?
너는 어때? 이번 어떻게 보면은 다시 이렇게 회사도 새로운 데로 가갖고 활동을 막 하고.
응. 지금 마음이 편안해졌어.
헉? 뭔가?
어.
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조급한 느낌인가?
조급한?
이게 무슨 느낌인지 잘 모르겠어. 근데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 요즘은. 참 다행인 것 같아.
다행이지.
너는 더 잘할 거 아니야. 바로 옆에서 항상
그치. 항상 늘. 그치. 네가 하는 고민이 내가 하던 고민이었고 다 비슷했어.
그치 그치 맞아.
야, 근데 우리 많이 예뻐졌다. 네, 썸네일이야, 썸네일. <laughs> 이거 넣어야 돼, 이런 거.
아!
썸네일. 한 1년 반 정도 절교한 적 있어?
그렇게 오래됐다고? 야, 그렇게 오래됐다고?
야, 꽤 오래 했어. 내가 널 얼마나 기다렸는지 지원아.
진짜?
안 봤어.
응.
정확히 말하면 안 봤어.
응.
그냥 눈물이 그냥 보자마자 그냥 나더라고. 너는 진짜 그냥 나더라고.
음.
이제 너무 이제 친했던 친구고 내가 그때 마음이 너한테 미안한 마음이 많이 갖고 있었으니까. 이제 지원이랑 다시 연락을 하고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laughs> 야, 부끄럽다 되게 얘기하니까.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은 별것도 아닌 일로 그랬었어.
맞지? 아니야.
어려서 그랬지, 그때는 맞지?
삐졌지?
삐졌어, 삐졌어.
삐졌어. 박지원이 너무 삐졌어. 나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
그랬어, 내가?
응. 나도 알겠어, 지원아, 기다릴게. <laughs> 무슨 헤어진 사이 마냥.
그래?
이게 막 우리 빠바빠바 이렇게 야 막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대화를 했지 우리는.
응. 희안이가 먼저 나한테 사과를 했어. 그치?
맞아.
꿍해 있었나 봐, 내가.
어, 그렇지. 근데 그럴 수 있지. 진짜.
그래가지고 생각 좀 해볼게, 시안아. 이랬는데 1년 반이.
1년 반이 지났어.
나 그렇게 오래된 줄 몰랐다? 주변에서 막, 야, 이시안이랑 빨리 화해하라고. <laughs> 진짜 그 소리를 맨날 들었었어.
왜냐면 내가 계속 너랑 화해하고 싶다고 계속 얘기를 했었어.
어. 그래? 아, 진짜로?
그래서 도와준 거야, 그 주변 사람들이. 근데 진짜
뭐? 왼쪽 뭐?
왼쪽 찌찌였어. <laughs> 오른쪽이 누구였는지 알아? 오른쪽이 조유리.
아!
나 항상 늘 고민했다.
뭘?
아, 내가 만약에 베푸면 누구라고 얘기해야 되지?
진짜 그걸 왜 고민해, 니 혼자서.
진짜 그러니까 너네 의견은 없어. 그냥 오로지 나와의 싸움.
어. 지 혼자 고민하는 거야.
어.
어. 어.
아. 아니야.
배부르니까 이거 보기도 싫다.
<laughs> 네가 시켰잖아. 꼭 이런 애들 있어. 다 시키고 옆에 친구들 다 먹이고 지는 안 먹어.
<laughs> 그게 아니라. 짠.
맛있어 맛있어.
피자야 이거.
신곡 홍보 좀 해줄래?
하얀 그리움이라는 곡이고요.
노래 진짜 좋더라. 오는 길에 미리 들어봤는데 지금은 이미 발매가 됐지.
어. 발매가 됐겠지?
완전 절찬 상영 중.
<clears throat> 얘 항상 근데 얘는 신곡 나오기 전에 미리 듣기 찬스 있잖아.
아, 나 미리 듣기 찬스 있지.
어. 미리 듣고 야, 이 노래 좋다. 저 노래 좋다.
Like Better.
Like You Better.
Like You Better.
좋아했어?
항상 너무 좋아했지. 그리고 메리고라운드도 너무 좋아.
메리고라운드를 참 좋아하더라고.
엄청 좋아.
좋아했었어. 그때 차 안에서 들었잖아. 드라이브 하면서.
맞아 맞아.
응.
지금도 좋아.
식구들 많이 들어주세요.
근데 겨울 하면 또 프로미스나인이지.
그래?
뚜렷해.
겨울도 좀 노려볼게. 겨울을 노려!
난 누텔라 좀 줘.
야, 많이 먹어. 많이 가져가. 최종시안 컨텐츠는 매일매일 새로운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거야?
응.
너가?
맞아! 노트에 내가 한 100개를 적어놨었어.
에?
내가 하고 싶은 컨텐츠를.
100개가?
그래서 그거를 그냥 그날의 상황에 맞춰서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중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진짜 식구들 다 해보고 싶은 거 다 하는 중이에요.
100개나 되는 게 부럽다, 야. 하고 싶은 게.
근데 지금 벌써 70개 했으니까 이제 30개 정도 남은 거겠지. <laughs> 그래서 조금 요즘 약간 고갈이긴 하다.
고갈?
그래서 우리 식구들이 또 보고 싶은 컨텐츠를 말해주면 좋을 것 같다.
댓글로?
유튜브 채널명이 지원이랑 저랑 그 친구가 만들어줬거든.
그 리스트 중에서도 엄청 많았어.
리스트 중에 맞아. 기억나? 아, 모르지.
알아, 식구들? 몰라? 어.
샨기습. 친구 내가 이름이 시안이잖아. 그래서 샨이라고 많이 불러. 샨. 그래서 샨화머니 이런 거 있었고 <laughs> 샨꼴소녀 있었고 샨책하러 갈래요?
<laughs> 샨티 샨티는 뭐야? 샨샨 조각.
샨소 같은 너. 샨전수전. <laughs>
근데 최종시안은 응, 잘 지었어.
너무 잘 지었지? 칭찬 많이 받지? 고맙다. 보고 있을 친구야, 고맙다. 그들 이미 지금 나와 있는 푸나 우리 지원이 겨울 앨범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꾸들 그리고 플로버들 봐줘서 <laughs> 고맙고. 플로버 안녕.
안녕.
안녕. 금 마무리.
바이.
바이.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꺼 이제.
아. <laughs> 이 새끼.